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인풋에서 넣을 수 있는 중요한 걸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 교육 관련법과 면접에서 어떻게 이걸 적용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내가 면접 답변에서 하고 싶은 말들이 이게 학교 현장에 맞을까? 학교 현장에 적합할까? 라고 할 때는 이 문서들을 살펴보면 됩니다. 이 문서들은 우리의 교육 활동을 보호하고 정의하고 있고 목표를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 내가 하려는 교육 활동이 들어가 있다, 어느 정도 연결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한다면 나는 이 법이 인정하고 있는 학교의 목적과 일치하는 교육을 하는 교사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교육 관련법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내가 이걸 면접에서 쓰기에 너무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이렇게 법률을 읽어보면요, 교사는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된다, 학교는 무슨 목적이 있다, 교장은 무슨 일을 한다 이러면서 다양하게 역할을 정의를 해주거든요. 그런 걸 읽어보면서 아, 교사의 업무 범위가 이거구나 하면서 명확하게 이해가 됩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뭐가 있는지 알아보면 교육과 관련된 법은 헌법이라는 최상위 법이 일단 존재를 하고요. 이 법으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단계별로 나아가면서 구체적인 지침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학교에서 현장에서 이뤄지고 있는 모든 교육들은 모두 이 헌법의 가치 안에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안에 법률이 들어있고, 그 안에 국가 교육과정이 들어있고, 그 안에 학교의 교육이 들어있고, 그 안에 교실의 교육까지 들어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의 교사가 하는 교육이 이렇게 헌법에 위배되는 교육은 절대 일어날 일이 없고요. 또한 그러한 교육이 헌법은 물론 교육기본법이나 초중등 교육법도 위배되어서는 안 되고요. 우리가 학교에서 이야기하는 것들 중에도 학생 인권 조례라든지 그러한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 학생 인권 조례 때문에 우리 그렇게 할 수 없어, 혹은 학생 인권 조례 때문에 이렇게 해야 돼 라면서 그 법률이 하나의 근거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러한 조례는 바로 여기 들어옵니다. 즉 이러한 인권 조례도 결국 만약에 헌법에 위배가 된다라고 한다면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수정이 될 수 있는 영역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업무 범위 안에서 결국 우리의 면접 문제들이 나올 텐데, 어떠한 면접 문제가 나한테 나타나도 아, 이거 법률에서 봤었네, 이거 법률에서 이런 식으로 하라던데 라고 하면서 우리는 너무나 수월하게 당황하지 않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풋으로 넣을 때 무엇을 넣어야 하냐라고 하면은요, 저는 이 기출 문제 플러스 이 교육 관련법만 있다라고 한다면 이 시험 범위는 물론 시험 범위 중에서도 무엇을 물어보는지 기출 문제를 통해서 더 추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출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문제들을 묻는지 알았는데 이 문제들을 어떤 근거로 나오는 거지? 아, 이런 법률 속에서 우리에게 교사의 역할이 그거기 때문에 나한테 물어봤던 거구나 하고 한 번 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결국 이걸 통해서 답변을 구성할 때 정말 쉽게 이야기를 꺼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법률을 통해서 교사의 업무 범위를 이해하고요. 즉 시험 범위도 함께 이해를 할 거고요. 내가 답변을 구성할 때는 내 답변이 헌법과 법률에서 정의하고 있고 보호해주고 있는 그 범위 안에 들어온지 안다면 나는 내 답변을 만들 때 어떠한 망설임도 없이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가에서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 말하고 있는 인간상이나 어떤 핵심 역량만 가지고도 우리가 정말 쉽게 말을 풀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이라면은 가감없이 거침없이 내 이야기를 전달해도 학교 현장에 있는 선생님들도 우리 면접관에 앉아있는 선생님들도 결국 그러한 법적 테두리 안에서 모든 교육활동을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말이 하나도 어색하지 않고요. 모두 납득할 수 있는 말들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선생님 제가 가진 교직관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조금 삐뚤어진 것 같은데 학교가 나아가고 있는 방향과 안 맞는 것 같은데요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정말 이 법률 안에 아무것도 내 이야기가 포함이 되지 않는지 확인하면 좋습니다.
정말 이 안에 포함이 되지 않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아, 나는 어떻게 보면 공교육에서 하고 싶은 것과 다른가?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정말 포괄적이기 때문이에요. 아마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선생님들이 가지고 있는 교육에 대한 관점이 이 안에 들어올 겁니다. 그렇다면 그 중에서 내가 어떤 것들과 연결할 수 있는지, 아, 나는 진로 교육을 조금 더 힘쓰는 교사가 될 것인지, 아, 나는 인성교육을 조금 더 신경 쓰는 교사가 될 것인지, 나는 미래 역량인 자신감과 관련된 역량을 내세우는 교사가 될 것인지, 이러한 것들을 이 안에서 계속해서 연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법률을 가볍게 쭉 한번 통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걸 막 반복해서 본다든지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이해해보는 관점에서 가볍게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걸 읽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학교 교육이 나아가고 있는 방향, 추구하고 있는 목적, 그리고 활용하는 수단들을 모두 익힐 수 있으니까요. 그러한 관점 속에서 우리는 허용되는 답변을 말하게 될 거고요. 실제 면접 문제에서도 아, 실제 창의적 체험활동 문제가 교육과정 문서에서 나타내듯이 저는 이렇게 구성해 봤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요. 학교폭력 예방법에서 말하듯이 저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너무나 깔끔한, 너무나 논리적인 답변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한 답변을 들었다라고 한다면 아, 저 사람은 자신만의 생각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탄탄한 근거까지 가지고 주장할 줄 아는, 논증을 할 줄 아는 사람이구나, 똑똑한 교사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육 관련법을 이렇게 마지막에서 이렇게 활용을 해보려고 하고요. 면접에서 실제로 적용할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 이렇게 교육법도 한번 잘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리한 인풋들은 인풋의 가장 첫 번째 단계이고 배경 지식일 뿐입니다. 우리가 이제 프로세스와 아웃풋으로 가면서 더 많은 인풋들을 계속해서 추가하게 될 텐데요. 그러면서 이때 배웠던 인풋들을 바탕으로 발전을 할 거니까요. 우리 인풋은 너무 욕심 낼 필요 없고요. 이렇게 봤던 것들 한 번씩만 더 읽어보시면서 아, 이러한 관점들 문제로 나오는구나. 그래서 나는 이러한 해석들을 해야겠다. 이렇게 문제가 나온다면 이러한 방향으로 제시해야겠다 정도만 기본적인 뼈대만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프로세스 과정과 아웃풋 과정이 정말 재밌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 어떻게 더 재밌게 할 수 있는지, 우리가 무엇이든지 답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갖출 수 있는지 프로세스와 아웃풋에서 찾아 나갈 거니까요. 이 인풋에서 배웠던 내용들 가지고 우리 같이 프로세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풋에서 이렇게 다양한 정보, 낯선 정보 습득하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학습자 중심 수업답게 우리 프로세스에 넘어가서는 선생님들이 주인공이 될 거니까요. 우리 이렇게 이론 공부는 마치고요. 조금 더 재미있는 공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프로세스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